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본명은 이철원입니다. 자, 이번에 새 책을 출간했습니다. 여행인문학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하면 어떤 나라입니까? 자, 이 책은 우선 흥미진진한 배낭 속의 여행, 배낭 속의 인문학을 다루고 있죠. 자, 우크라이나 미인이나 러시아 미인들은 외모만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뭐라고요? 하고 놀랄 분도 계시겠지만은 마음씨도 정말 곱습니다. 비단처럼 곱고요. 아니면은 화장품 모델의 피부만큼 곱습니다. 자, 그래서 한예슬 같은 미인들이 노점이나 마트에 일하는 게 흔히 눈에 띄죠. 아, 지천이라고 그러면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만은 이들이 왜 그러면은 모델이나 영화 배우가 되지 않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아, 모델이 어디 쉬운 일입니까? 본질적으로 그 힘든 일을, 모델 일을 하길 원치 않는 겁니다. 여러분, 남성분들 군대 가서 근무하고 싶은 분 몇이나 됩니까? 뭐 이왕이면은 사회에서 어? 그만큼 벌 수 있지 않습니까? 모델 힘듭니다. 뭐 크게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좀 다르겠죠. 그렇다 보니 그대의 영혼의 동반자인 아프로디테, 옆으로 뒤태가 아니고 뒤로 뒤태가 아니고 아프로디테, 그러니까 애인 내지는 그 부인이 될 사람이죠. 아프로디테 하면은 앞으로 뒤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남아 있는 겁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여성 중에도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알다시피 한예슬이가 밭을 메고 소도 몰고 하는 나라로의 여행, 신명나는 우크라이나 여행입니다. 자, 지금은 오늘은 제삼 장입니다. 삼 장. 삼 장. 공중공중 뛰어나갑니다. 궁금한 자세한 사항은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 장 소개입니다. 아, 키예프 반전 매력입니다. 페이지 삼십일 페이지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예프에서부터 여행 가방 속에 감춰둔 그림책 하나를 꺼내어 일일이 책장을 넘기면서 구경하듯이 그 매력을 찾아보려고 한다. 마치 실타래를, 실타래를 풀듯이 차근차근 풀어가려고 한다. 러시아의 수도, 러시아의 수도 모스크바, 모스코죠 영어로는. 모스크바는 나중에 상세히 소개할 것이다. 이 뒤, 책 뒤에 나옵니다. 모스크바 얘기는. 여기가 맨 밑에 여기 미아스니스카야 거리라고 보이죠. 예, 러시아 얘기는 나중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나올 것이다 그랬죠. 첫째, 에, 그렇다면 과연 키예프의 반전 매력은 무엇일까? 우크라이나를 대표하는 키예프 여행은 무엇이 그렇게 신나고 신날까? 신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 있을까? 자, 하버드 대학의 그 글쓰기 비법 중에 결론을 우선 앞부분에 쓰지 않습니까? 하버드 글쓰기의 비밀 뭐 이런 책도 나와 있습니다만, 그래서 저도 먼저 결론부터 알려드립니다. 결론부터. 자, 첫째, 키예프에 가면 상상을 초월하는 역대급의 유서 깊은 문화예술의 도시를 목도하게 된다. 와, 이게 사실일까? 여행을 해보면 더욱 확신이 서겠지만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물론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가 야외를 비롯해 오페라 하우스, 극장 등을 중심으로 펼쳐져서 여행자에게 시각적 충격을 듬뿍 선다, 선사한다. 아, 여기서 조금 혼동하시는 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오페라 하우스는 뭐고 극장은 무엇인가? 아, 극장에서는 연극을 하는 곳이죠. 뭐 코미디라든가 기타 등등의 에, 현대 드라마 공연을 하고, 저도 이제 올림피스카야 아, 테아트르 극장에서 코미디를 하나 봤어요. 코미디를 가니까 Доброе утро 하면서 하는 그 코미디 영화가 있었는데, 코미디라서 역시 이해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Good morning이란 뜻이죠. 러시아 말, 아, 우크라이나 말로 добра, доброе утро. 뭐 폴란드 말도 비슷합니다. Dobre 뭐 이 정도 됩니다. Доброе утро. 자, 안녕하십니까 그런 뜻이죠. 우크라이나 말로. 자, 어디까지 읽었습니까? 어, 여행을 해보면 더욱 확신이 서겠지만 결코 실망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까지도 어, 아는 내용이죠. 그 외에도 다양한 전문 의식, 음식점들과 이국적인 카페들이, 카페들이 즐비해 여행자의 식도락과 취향을 저격할 것이다.
우선 키예프의 명소 중 제일 먼저 가봐야 할 곳은 어디일까라는 물음에서 출발하려고 한다. 마치 대한민국의 서울을 소개하려면 먼저 국보 제일 호인 남대문을 떠올리죠. 아니면 경복궁 혹은 덕수궁을 거론하는 것처럼 여기서는 키예프의 랜드마크의 격인 랜드마크 격인 유적지와 유익한 장소들을 우선적으로 소개하려고 한다. 우선은 마이단 거리 구경을 권한다. 주변은 생소한 먹거리 문화를 맛볼 수 있는 맛집과 전문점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책에서는 소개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그곳에 가보, 가보게 되면은 거리에서 노점 키오스크, 노점상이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 한예슬이나 김태희 같은 미녀들이 이렇게 키오스크 가판대에서 파는 아이스크림도 팔고요. 거기에 가면 여러 가지 다양한 퍼포먼스가, 마이단 거리에 가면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얼굴에 분장을 하고 천사처럼 흉내를 내는 거죠. 조각성. 조각상 흉내를 내면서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 관광객들이 가서 어, 말도 걸고 사진도 같이 찍고 뭐 앞에 이제 동전도 떨어뜨리고 지폐도 떨어뜨리고 합니다. 그런 재밌는 퍼포먼스가 항시 에, 있는 곳이 즐거운 곳이죠. 마이단 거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마이단 거리, 크리스차틱 거리에는 크리스차틱 거리입니다. 그 마이단 거리 바로 앞에 있는 커다란 길이 육중한 그 빌딩들이 또 즐비해 있죠. 어, 그 거리에 가면은 재밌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에, 미인들의 그 행진이 늘상 오후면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죠. 많은 벤치가 또 그 앞에 쫙 있어서 앉아서 쉬기도 좋고, 뭐 다양한 사람들, 우크라이나 사람들과 남자, 남성, 여성 할 것 없이 에, 대화할 수 있는 그 대화의 장이 열려 있습니다. 맥도날드 바로 거기에 있죠. 최, 세계 최고의 매상을 자랑하는 맥도날드 바로 그 마이단 거리에 있습니다. 마이단 거리에 두 개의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 위쪽에 성소피아 사원으로 가는 언덕 초입에 하나 있고요. 하나는 크리스차틱 거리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는 생, 생소한 먹거리 문화를 맛볼 수 있는 맥도날드뿐만이 아니죠. 어, 먹거리 문화를 맛볼 수 있는 맛집과, 맛집과 전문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을 충분히 알았다면 황금의 문과 성소피아 사원, 자, 거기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성소피아 사원에서 뭐 한 십 분 거리 떨어진 곳에 황금의 문이 있고요. 골든 게이트죠.
징기스칸의 손자에 의해서 어, 정복됐던 곳이죠. 성소피아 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앤드류 성당 순으로 보는 게 좋다. 성소피아 사원에서 한 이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앤드류 성당은 도보로. 어, 사원이 지루할 적 가볍게 올림피스카 백화점과 이 주변에 있는 연극 공연 극장으로 가서 어, 연극을 관람할 것을 권한다. 주지하는 바와 같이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은 알아야 눈에 보이고 보이는 만큼 즐길 수 있습니다. 종종 문화예술도 그 속살을 쉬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키예프는 찬란한 비잔틴 양식의 건축물과 우아한 바로크 양식의 건축물이 함께 어우러져 유한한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교향곡을 연주하고 육중한 근대의 건축물과 날렵한 현대 건축물들이 오묘하게 조화를 이루어 나비 춤을 추는 동화 속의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키예프의 중심부의 도시 풍광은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이다. 유서 깊은 건축물들과 그 속에 알알이 박혀 보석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네온 사인과 매장들이 조화를 이루어 어, 매장들의 조화가 몽환적인 도시, 몽환적인 도시, 현대적인 문명의 이기와 예스러운 풍치가 어우러진 고색찬란한 도시라고 묘사하는 게 가능할 것이다.